그 다음에 이제 믿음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 얘기할게요. 제가 믿음에 대해서 아침에 묵상할 때 제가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예전에 10명 중에서 한 명이 죄를 졌을 때는 그것이 죄였어요. 왜냐하면 9명이 그 한 명에 대해서 가만두지 않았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날은 어떤 세상인가? 오늘날은 10명 중에서 9명이 죄를 지니까 더 이상 죄가 죄가 되지 않는 시대로 왔어요. 10명 중에서 9명이 죄를, 한 명이 죄를 졌을 때는 분명한 죄였는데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는 10명 중에서 9명이 죄를 지니까 한 명이 나머지 10명에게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런 시대가 우리를 지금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무엇인가? 진리라는 것은, 진리는 다수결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. 제가 유럽에서 또 미국에서 또 캐나다에서 뭐 네덜란드에서 영국에서 독일에서 이렇게 살면서 제가 느낀 것이 뭐냐면 상당히 합리적인이에요. 그런데 거기는 진리를 어떻게 결정하냐면 다수결로 결정해요. 손 들어서 진리를 결정해요. 그리고 그 잘못된 문화가 오늘날 대한민국에도 아주 깊숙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여기에 있는 청년들이 진리가 다수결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는 그러한 믿음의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진리는 우리 인간의 손 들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경 말씀에서 나온다라는 사실. 성경 말씀에서 나온 것만이 진리고 여기서 벗어난 것은 다수결과 상관없이 거짓이라는 사실. 이것을 마음속에 새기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